그리고 이것은 다윗 왕뿐만이 아니라 아합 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합 왕은 나봇이 가지고 있는 포도원을 갖고 싶어하는 이 물질적 욕구를 이루기 위해 나봇을 찾아가 포도원을 팔라고 하자 나봇은 아합 왕의 요구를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아합 왕은 자신의 물질적 요구가 이루어지지 않다 그때부터 마음에 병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자 아합 왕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욕구를 끝까지 이루어 자신의 기쁨을 누리게 하기 위하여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합 왕은 이세벨을 통하여 이 나봇을 죽이고 나봇의 포도원을 소유하고 차지하는 이 물질적 욕구 충족을 통해 자신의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아합 왕이 자신의 물질적 욕구를 이루어 기쁨을 누리게 되므로 아합 자신에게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아합 왕과 달리 나봇에게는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이 되고 나봇의 식구들에게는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슬픔이 되고 거기서 더 나아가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 앞에 아합 왕이 이룬 육체적 욕구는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되고 노여움이 되는 것입니다.